네. 예, 제가 어제 저녁에 좀 가까운 몇 분들 모시고 진짜 아무 얘기나 하는 브레인스토밍을 좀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제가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했는데 그게 오늘 고성국 칼럼의 제목입니다. 총선 필승으로 가는 길, 조기 전당대회. 7가지 이유로 저는 조기 전당대회, 조기라는 말은 임기가 끝나기 전에 다시 전당대회 하자는 뜻이기 때문에 별 의미 없습니다. 그냥 전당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2월, 1월 이때 전당대회를 하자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전당대회를 하면 총선을 이길 수 있다고 제가 주장하는 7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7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조기 전대를 한다는 뜻은 김기현 지도부가 물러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조기 전대로 가는 과정에 김기현 지도부의 사퇴, 총사퇴가 있는 거죠. 김기현 지도부의 총사퇴야말로 국민의힘이 책임 정치를 구현하는 정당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직접적인 방안입니다. 거기서부터 변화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조기전대 가면 이기는 첫 번째 이유, 책임정치 구현. 김기현 지도부 사퇴로 인한 변화의 시작과 책임정치 구현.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전대로 가면 비대위원장 누구로 임명해서 임명하는 식의 위에서부터의 임명이 아니라 당원들에 의해서 새 지도부가 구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의 주인인 당원들에게 당 지도부 구성을 맡기는 겁니다. 당내 민주주의가 실행되는 거죠. 당내 민주주의가 복원되는 겁니다. 당의 주인은 당원이다 라고 하는 이 당헌 당규 1조가 구현되는 거죠. 이럼으로써 국민의힘의 당원들이 다시 내가 이 당의 주인이라는 것을 자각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그 자발성을 끌어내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전당대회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조기 전당대회를 하면 당대표에 도전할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은 김기현 체제에서 그냥 위에서 시키는 일만 할 수밖에 없는 차기 대권 주자들이 있어요. 그 차기 대권 주자들이 전당대회라는 무대가 딱 펼쳐지면 그 무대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총선 승리를 이끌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내가 2027년 대선 도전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대선 전략 차원에서 전당대회를 바라보고 도전하는 차기 대권 지도자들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네 번째는 그렇게 해서 차기 대권 주자들이 총출동해서 두 달간에 걸친 전국 유세, 합동토론, 그리고 TV토론이라고 하는 이벤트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총선 앞둔 시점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이벤트입니다. 반면에 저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체제로 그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허구한 날 비명계냐 친명계냐 갖고 지그들끼리 싸움하는 걸로 뉴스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요. 이벤트를 할래 할 수가 없습니다. 저쪽은. 그리고 이재명이는 허구한 날 재판정 불려가는 것으로 뉴스를 만들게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새로운 지도부 구성을 위한 전국 유세와 합동연설과 TV토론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나갈 수가 있어요. 이게 대단한 이벤트가 됩니다. 다섯 번째, 이걸 통해서 전국 이슈를 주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재명이가 만들어내는 허구한 날 짜증나는 재판 관련 이슈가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의 차기 당권 주자들이 만들어내는 국정 이슈와 정치 이슈, 이런 것들이 전국을 주도하게 되는 거예요. 또 이런 것들이 여론을 주도하게 되는 거예요. 여섯 번째는 이렇게 해서 누가 대표가 되건 새 지도부가 구성이 되면 그 지도부는 아주 강력한 지도부가 됩니다. 당원이 직접 뽑는 당대표 이상 센 당대표가 있습니까? 이 강력한 당대표가 바로 공천을 단행하기 때문에 공천혁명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새로 총선 직전에 지도부가 구성이 되면 어떤 중진도 공천혁명에 거부하고 대항할 수가 없어요. 그야말로 공천혁명이란 대세를 만들어 나가기가 쉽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전 과정을 거쳐서 제대로 된 민주주의와 정치를 구현하는 자유우파와 허구한 날 당대표가 재판정에나 끌려다니는, 그리고 비명계 반명계 간에 계파 싸움이나 하는, 그리고 국정운영에 발목이나 잡는 종북주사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과의 확실한 차별화가 국민 앞에서 펼쳐지는 거예요.
이런 7가지 이유, 7가지 효과로 저는 조기 전당대회가 12월, 1월, 2월에 이루어진다면 이것이 가장 확실한 총선 승리로 가는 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제가 전당대회가 필요하다는 주장을 몇 차례 했는데, 이렇게 왜 전당대회가 필요한가? 전당대회를 하면 비대위로 가거나 또는 지금의 김기현 체제로 그냥 가는 것에 비해서 어떤 강점이 있고 장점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것이 좋겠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좀 더 풍부하게 하는데 이런 제안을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제가 고성국 칼럼으로 조기 전대에 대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